말씀묵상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목요일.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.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. 내 이 죽음이 한 알의 썩은 밀알이 되어 조선교회를 구해주기를 바랄 뿐입니다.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하셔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. 예수님의 삶이야말로 바로 한 알의 밀알이 되신 희생의 삶이셨습니다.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그 길을 본받아 자신의 삶을 밀알로 드렸고 그 덕분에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한국교회는 신앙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. 희생하는 어머니가 있기에 포근한 가정이 있고 희생하는 성도가 있기에 부흥하는 교회가 있습니다. 누군가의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가 오늘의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도 한 알의 밀알이 되신 예수님처럼 자신을 온전히 드릴 때 우리 삶의 자리에서 풍성한 생명의 열매를 위해 이 나라를 위해 기도로 깨어 희생할 때입니다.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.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말씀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. 여호와 니시. 아멘.